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자, 시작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자, 지난 시간 우리 마르코 복음 11장 26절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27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권한을 문제 삼다 라는 제목입니다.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갔다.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자체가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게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대교구쯤 됩니다. 예, 물론 그런 느낌하고는 또 차원이 달라요. 예, 우리는 뭐 1년에 한 번씩 서울에 순례 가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곳은 신앙의 가장 핵심이자 중심지이고 그곳에 모여든 사람의 수준이랄까? 이런 것들은 가히 우리가 상상하는 수준을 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업이 중소기업이 있고 대기업이 있고 또 대기업 중에서도 삼성이라는 어떤 기업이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것처럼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가지는 이 현세적 의미는 이 피라미드의 정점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왜 그런 곳에 있는 사람들일수록 더더욱이 어떤 배후가 있느냐, 속된 말로 누구 줄을 타고 있느냐, 누구 문화생이냐, 뭐 이런 거 엄청 중요시합니다. 우리 교구라고 다를까요? 알게 모르게 다 그런 노선이 있습니다. 예, 뭐 공공연한 비밀이라고 할 수 있죠. 어느 신부님 수하에 있느냐, <laughs> 주교님 줄이냐, 뭐 이런 거 <laughs> 랄까? 또 로마 유학파냐, 파리 유학파냐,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외국에 한번 공부하러 갔다 왔느냐, 유학파냐. 예, 근데 그 유학파 중에서도 또 나뉘어요. 비블리꿈에 갔다 왔느냐, 성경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 아니면 그냥 외국만 갔다 왔느냐, 박사학위를 했느냐, 국내에서 박사학위를 했느냐. 요즘은 국내 박사가 완전히 이제 아작나고 있죠. 예, 그 유명한 사건 하나로 저 때만 하더라도 학부 논문을 쓰더라도 눈알이 빠지도록 썼는데 <laughs> 그래 참 학자라면 진짜 뭔가 이상함을 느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여하튼 그런 줄과 노선, 어떤 권위에 기인하느냐, 어떤 학교를 나왔느냐, 뭐 여기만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뭐 성주고 나왔는지 아니면 고등학교 안 나왔는지 뭐 이런 거 가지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층 나누기를 엄청 좋아하고 또 그런 것 가운데 누구의 권한으로 무엇을 하느냐 하는 것을 묻는 겁니다. 저는 누구 줄일까요? <laughs> 저는 왕따예요. 예, 은따입니다. 은따. 은근히 따돌림을 당하고 있죠. 물론 제 배후에는 기본적으로는 대구대교구가 있죠. 예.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성당은 초전 성당이고, 그죠? 예. 하지만 그것도 그것 나름이겠죠, 그죠? 여기 있는 신자들도 저 신부님은 어디 출시고, 뭐 예를 들어 뭐 정치적인 당은 어느 당 선호하노, 뭐 이런 거 아마 속으로 굉장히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이 그들이 따지는 겁니다. 그들이라는 존재, 힘과 권력과 아집에 사로잡혀 교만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을 측정하는 기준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들은. 헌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의 그 어떤 노선에도 들어오지 않으니까 그들이 당황스러운 거죠. 그러나 사람들의 이 인기는 구가하고 있으니, 물론 그 인기가 또 어느 순간인간 뒤바뀌죠. 예루살렘에서 힘껏 환호하던 그들이 힘껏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쳐 소리 지릅니다. 그래서 우리 전례가 그렇게 짜여 있는 거예요. 성지주일 때는 밖에서 이제 들어오면서 호산나 다윗의 후손 하다가 바로 수난 복음 들어와가지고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고 강하게 외쳐야 되는데, 우리는 또 얌전하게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지요. <laughs> 얼마나 얌전한동. 진짜 막 악에 바칠 정도로 캐야 이 전례에 참여하는 겁니다. 전례는 그 나름의 성격이 있거든요. 자, 옆으로 제쳐놓고 다시 돌아옵시다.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 당대에 나름 난다 긴다 하는, 특히나 예루살렘이라는 동네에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 다 모인 거예요. 예수님께 말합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요? 또 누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소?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역으로 이제 그들에게 도로 묻습니다. 너희에게 한 가지 물을 터이니 대답해 보아라. 그러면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해주겠다.
내가 하는 질문에 너희가 솔직 담백하게 의견을 제시를 할 수 있다면 너희는 내가 전하는 것에 대해서 바람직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이들이다. 여러분들이 뭐 과일을 받는데 그러면 과일을 받을 적절한 도구가 필요하겠죠? 깨끗한 비닐봉지를 준비를 한다든지, 그죠? 안 카고 밑이 숭숭 구멍이 뚫려 있는 무슨 그물을 들고 왔어. 과일을 넣으면 그 자체로 쑥 빠져가지고 바닥에 쾅쾅 부딪혀가지고 다 으깨지 파해라. 그러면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안 주겠죠. 바보 아닌다면 그렇게 못 줍니다. 신앙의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한테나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줘봤자 오히려 그들의 내면 속에 더한 교만과 아집을 강화시키기 때문이죠. 물론 와서 듣는다고 다 똑같이 듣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마음에는 지금 이게 스펀지에 물이 빨아지듯이 쭉쭉 빨리는 것이고, 그게 아닌 사람은 지금 들으면서도 계속 저항하게 되는 겁니다. 못된 사람은요, 교회의 가르침 하나하나 다 의심스러운 거예요. 이게 우리가 흔히 가르침을 배울 때 먼저 선제되는 게 있습니다. 왜 싫은 사람 소리는 암만 들어도 귓구녕으로도 안 들어옵니다. 근데 사랑하는 사람은 방구를 끼도 향기롭다 하긴 해. 그래가 둘이 한참 사귈 때, 그죠? 뽕 하면 아이고 우리 자기 방구 꼈구나, 아이고 크시다 하던 그 사람이 결혼해가 6개월 지나고 나 뽕 하면 이혼하자 합니다. <laughs> 그런다 하긴 해. 자, 요한의 세례. 자, 당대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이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직전에 요한이라는 인물이 극도의 고행으로 아주 대단한 사람들의 인지도를 모으고 있었죠. 구약의 예언자의 끝물입니다. 세례자 요한. 그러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고행의 으뜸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인에게서 태어난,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다라고 표현을 못을 박아버립니다. 하지만 그 뒤에 또 전제가 달리죠. 하늘나라에 있는 누구라도 세례자 요한보다는 높다. 그 말은 세례자 요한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행으로 얻을 수 있는 극단의 피라미드의 극점을 가는 것보다도 하느님으로부터 신뢰와 믿음의 관계로 그분의 구원의 손길을 받아서 그분의 나라에 올라가는 것이 훨씬 높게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걸 상상해 볼 수 있어요. 63빌딩이 있어가지고 계단을 한 개씩 한 개씩 올라가 정상을 겨우 갈 수 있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뭐 아니면 히말라야 산도 좋고, 그죠? 에베레스트 산도 좋아요. 근데 그보다 훨씬 높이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누굽니까? 비행기 타고 다니는 사람들. <laughs> 슝 하면 구름 위로 윙 날아갑니다. 그러면 암만 높은 산이라도 저 밑으로 내려보면서 저가 안데스 산맥이 모양이다 하고 지나간다 했긴 해. 제가 실제로 그랬고. 예. 그래서 하느님의 은총에 의해서 당겨지는 것이 그 신앙에 예하고 순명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인간이 지상에서 쌓을 수 있는 고행의 극단을 달린다 하더라도 월등히 높은 영역을 갈구할 수 있는 거죠. 세례자 요한은 어땠을까요? 세례자 요한은 지상에서는 가장 극단에, 그리고 하늘나라에서는 당연히 보다 더 높은 영역에 올라가는 게 당연지사겠죠. 하지만 아직은 세례자 요한이 살아있으니까 지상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는 으뜸이나 하늘나라에 있는 그 누구보다도 세례자 요한보다는 클 수 있는 겁니다. 사랑이 고행을 이기는 거예요. 하느님을 진정으로 사랑해서 하는 어떤 행위 하나가 내가 나 자신의 한계점을 넘어서서, 뭐 제가 최근에 어떤 분에게 들은 걸로는 막 양팔 들고 묵주기도를 막 하는 것보다 하느님을 사랑해서 그분의 뜻에 순종해서 하는 어떤 활동 하나가 오히려 그 고행의 극단보다 훨씬 더 높은 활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의 육체적 한계를 일부러 자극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것들이 열성으로 가르쳐졌어요. 뭐 수녀님들이 푹신한 침대에 안 자고 이 딱딱한 매트리스 깔고 그 위에 누워 잔다든지, 아니면 실제로 고행띠라고 있었습니다. 쇠사슬로 만들어가지고 허리에 이제 약한 가시 같은 게 이렇게 받고 있어가지고, 물론 뭐 살을 뚫고 들어가진 않지만 걸거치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면서 하느님께 고행을 드린다고 했는데 조심해야 돼요. 그런 걸 하실 때는 혼자의 열성으로 절대로 하면 안 되고 지도 신부나 영적 사제를 한 명 두고 허락을 받아가면서 조금씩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엉뚱한 열성에 빠져서 교만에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한 번은 이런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제가 볼리비아에서 성금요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이죠. 밖에서 이제 이 수난 예식을 하잖아요. 그 동네는 뭐 사람 많이 모이면 무조건 밖에서 하니까. 그리고 성금요일에는 청년들이 연극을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실제 한 명을 예수님으로 만들어가 뻘개벗기가 나무에 갖다 올리, 예, 그런 연극을 짜요. 물론 손에 못을 박지는 않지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보는 와중에 이제 연극이 끝나고 수난 예식을 하러 들어가는 통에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찾아옵니다. 손을 이래 벌리고. 그래, 와이카시노 싶어 보이긴 해. 여다 대못을 박아놨는 기라. 집단에는 열심히 뭘 한다고 고행을 바친다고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와이카세요. 자기 아들이 아픈데 하느님께 이래 하마 나사 줄 거라 라는 거죠. 자기 이론에. 아니에요. 그래, 제가 아니 이 열성으로 차라리 지금 아들 곁에 가서 아들을 성심성의껏 돌보는 게 하느님의 뜻이지, 언제 하느님이 당신 손을 이렇게 상처를 입혀가지고 혹시나 거기서 덧나가지고 손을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패혈증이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못이나 뭐 어디 깨끗한 거 써가 소독해가 썼나, 어디 없는 거 이상한 거 때문에 두 개 떡 박아갖고는. 그 내가 뭐렇게 했습니다. 근데 뭐렇게 한다고 듣겠어요? 자신은 이미 그 영적 교만에 사로잡혔는데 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쓸데없는 열성에 빠져들지 마세요. 하느님의 뜻을 식별하고 그분에게 순종하는 영을 갖다 바치는 게 훨씬 낫단 말입니다. 예 라고 대답하는 영, 당신의 뜻이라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라는 영. 그게 사실 오늘 이 화답송에도 나와요. 순종의 영. 근데 사람들이 뭐가 더 중요한지 모르지. 자, 여하튼 세례자 요한은 당대의 대단한 고행으로서 사람들에게 일종의 아이콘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요한이 요르단강에서 주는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대답해봐라. 너희가 대답하는 것에 따라서 내 고난도 너희가 들을 자격이 생길 수도 아닐 수도 있다. 그들은 저희끼리 의논합니다. 우리가 왜 초등학생 3명이 모여가지고 우리 있잖아, 아빠 차가 고장났는데 우리 차를 어떻게 고칠지 한번 연구해보자. 본네트도 못 엽니다. <laughs> 본네트가 뭔지도 모르고, 아, 3명 모여가 뭔 회의를 합니까? 그죠? 뭔가에 대해서 회의를 하려면 그걸 아는 분한테 겸허하게 질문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죠. 항상 보면 그래요. 제자들도 자기들끼리 모여가 수군댑니다. 이 사람들도 자기들끼리 모여서 의논을 시작해요.
답이 안 나오죠. 자기들끼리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이죠. 지극히 정치적인 생각입니다. 여기서 정치라는 말은 세속적인 의미의 정치예요. 진정한 의미의 정치는 하느님께서 하시는 게 올바른 다스림이라는 의미의 정치입니다. 세속 사람들은 누가 권력을 쥐고 그 밑에서 내가 이득을 얻을까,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정치예요. 그래서 지나치게 정치에 관심 갖지 마십시오. 투표할 때 투표하고, 그리고 깔끔하게 거기에서 잠깐 마음을 하느님께로 모아두세요. 또 그럴 기회가 오면 거기 신경을 쓰지 안 가고 내 뭐 놈 유튜브 보면서 이놈의 자식은 일을 와 이래 하노? 이래 하면 안 되지 뭐 그하면 정치판에 나가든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해야 할 정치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주임 신부죠. 주임 사제로서 해야 하는 올바른 다스림은 뭐예요? 본당 내에 여러 가지 일과 구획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정돈하고 바로 잡아가는 것이 제가 하는 정치입니다. 그걸 실패하고 있는데 나란 일이 어떻고 저떻고 한들 무슨 소용이에요 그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투덜대거나 뭐 하는 게 하등의 영향도 미치지 못하잖아요. 그죠? 만약에 그래 할 수 있으면 하고, 예, 내 진짜 정치적 역량이 어마어마해서, 예? 뭐 여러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쳐가지고 어떤 정치적인 의견을 이렇게 조율할 수 있으면 하고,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전부 다 그냥 뒷방 늘기 맨키로 막 와와와와 하고 있는 거지. 술 한잔 받아놓고 <laughs> 속상해갖고 <laughs> 그죠? 아예마 진짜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뭘 하든지. 예? 근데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정치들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신도로서 평신도의 소명이 있죠. 뭐예요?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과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과 내 삶의 바운더리에 속해 있는 여러 가지 영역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올바른 다스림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들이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 그를 믿지 않았냐 하고 말할 터이니, 그러면 우리 손해일 거고, 사람에게서 왔다 하자니 군중이 모두 요한을 참예언자로 있기 때문에 군중이 두려우니 그것도 우리한테 이득이 안 될 거고, 그래서 이들은 항상 자기중심적입니다. 세속의 정치적으로 생각을 하는 이들의 결국 핵심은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들은 언뜻, 자, 여기에서 우리 현재의 정치도 잠깐 언급을 해보자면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가 일절 안 됩니다. 예, 왜냐하면 진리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할 준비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이게 진짜 사람 환장할 노릇입니다. 그러면 상대를 이기려고 하지 이 뭔가 진짜 서로가 가지고 있는 진리를 서로 밝혀내서 그걸로 하나의 정반합이라고 합니다. 그걸. 예. 그걸 어려운 철학적 용어로 정반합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가톨릭 신자로서 조심해야 되는 건 개신교 신자들이 우리 종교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다가올 때 바로 그때 그들이 우리 이야기를 듣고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싸울 가치조차 없습니다. 그런 논쟁에 휘말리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일이란 말이에요. 왜? 그들은 우리를 이기려고 하지 뭔가 우리가 가진 진리에 대해서 마음을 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 공연히 개신교 신자하고 뭔 교리적 다툼을 한다든지 뭐 성경적 내용을 갖고 싸운다든지 하는 일로 시간 허비하지 마세요. 특히나 뭐 우리 형제님들 술 한잔 걸치면서, 그죠? 옆에 뭐 개신교 친구 만나갖고 그가 또 괜히 시비 걸마 나는 성질을 나는데 아는 건 없지. <laughs> 그 하다가 미쳐 다 틀립니다. 왜냐하면 개신교 신자들은요, 이론적 바탕이 탄탄합니다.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그런 것만 연구하거든. 오야든동 자기 신자들을 모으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천주교 신자들도 어떻게든지 공략해서 데리고 올 생각만 하고 거기에 대해 연구를 하기 때문에 너가 믿는 건 마리아 교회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할 말은 없어. 왜 아닌지 난 모르겠어. 그래 문제가 많지, 그죠? 그러니까 애시당초 싸우지를 말라고요. 친척들 모임 가운데에서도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죠. 예? 명절이라고 떡 모아놓으면 그 중에 뭐 개신교 며느리 하나 와갖고 입 바른 소리 하기 시작하마, 그러나 니는 그래 생각하는 모양이지. 그래 그래 알았다 하고 차보고 말지. 그거를 또 갖다 붙어갖고 싸우고 막 종교 때문에 싸우고 막 가지 말라고. 자, 넘어갑시다. 그래서 예수님께 모르겠어 <laughs> 라고 대답합니다. 몰라서가 아니라 모르겠다고 하는 게 자신에게 가장 큰 이득이 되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십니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왜? 너희가 들을 준비, 이 과일을, 신선한 과일을 받아들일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무슨 고난일까요? 아버지의 고난입니다. 하느님의 고난이죠. 영원한 고난입니다. 제가 이 본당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데에는 어떤 고난이 있을까요? 주교님으로부터 받은 고난일까요? 아니요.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고난으로 저도 역시 여기에서 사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제가 여기서 왜 하고 있어요? 예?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